자, 저희 오늘 이제 마지막 하나 뭐 할 거냐면, 자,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제 만들었던 거 있죠? 뭘 만들었냐면 그 메뉴 있잖아요. 기본 메뉴 기억나세요?
네.
<clears throat> 네. 1차 메뉴 어디 만들었지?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 둥근 메뉴 이걸 만들었었죠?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얘를 보면 지금 이렇게 div가 엄청 많잖아요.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저희가 배운 UL LI를 쓰는 게 훨씬 좋겠죠? 그죠? 왜냐면 얘네가 만약에 div라고 하면 또 밑에 메뉴가 더 생기면 div로 거의 도배가 될 텐데, 그러면 이게 어디가 어딘지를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유지보수하거나 그런 관점, 뭐 추가를 하거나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힘들겠죠? 도대체 어디까지가 div야? 이 div가 또 나와. 이거 바꿨더니 내가 바꾸려는 건 이건데 갑자기 얘가 바뀌네? <clears throat> 이런 이유에서 이런 태그들을 좀 잘 사용해줘야 됩니다. 내가 명시적으로 딱 볼 수 있게. 자, 메뉴 구현 시작을 눌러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것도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그냥 저희가 만들었던 걸 UL LI로 만들면서 복습을 한번 해보려는 거예요. 자, 시작! 이걸 하나 가져올게요. 여기가 시작이고 결과 미리 보기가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보시면 시작에 들어가 보면 <clears throat> 이거 여러분 같이 들어보세요. 자, 오늘 이것만 하나 또 제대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시작은 그냥 이렇게 메뉴 아이템 1, 2, 3이 이렇게 딱 나와 있는 상태예요. 아무것도 없어요. 그죠? 당연히 이런 식으로 만들 리가 없죠. 얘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목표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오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저희가 배운 UL LI 그리고 클래스라는 걸 이용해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천천히 만들 테니까 이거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시작에서부터 만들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 div 태그를 여러분 다 시작으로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div 태그를 nav 라는 태그로 하나 바꿔볼게요. <clears throat> 얘를 nav로 바꾸는 이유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nav로 바꿨다 해서 뭔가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진 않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얘가 굉장히 이제 <clears throat> 이 화면 최상단에 위치한 내비게이션 바 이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? 그래서 그냥 nav 태그를 쓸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이 메뉴 아이템들을 UL 안에 넣겠습니다.
UL 안에 이렇게 넣어줄게요. 자, 그리고 정렬 한번 해줄게요. 네, 여러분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자, 여러분 UL에 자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, 그러니까 이 리스트 아이템들일 경우에는 LI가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안 한다고 해서 에러가 나는 건 아닌데 헷갈리지 않게 <clears throat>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span을 다 li 태그로 바꿔줄게요. 저희가 배운 걸 이용해서 li, li, li 이렇게 3개. 자, 그럼 여러분 저희가 배운 건 다 썼고, 자, 그럼 이제 뭘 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가장 처음 해야 되는 게 뭘까요?
Normalize.
맞아요, 여러분 normalize부터 해야 됩니다. 자, UL과 LI의 normalize를 먼저 해주겠습니다. 뭐 해줘야 된다 했죠 제가?
맞.
마진, 그리고
패딩.
패딩, 그리고 하나 더 뭐죠?
List style.
맞아요, list style. 이게 지금 왜 없어졌을까요? list style이 안 없앴는데 마진 패딩 0이 돼서 이쪽으로 간 거예요. 안 보이는 대로. <clears throat> list style도 없애주겠습니다. None으로. 자, 여기까지 적어 드릴게요. Normalize 부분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모든 작업 전에 한 번만 하면 돼서 보통 global CSS로 걸어줘요. Normalize는 <clears throat> 모든 파일에서 쓰는 CSS에 한 번씩 걸어줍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자, 다음 뭐 해야 되죠? A도 normalize 해줘야죠. 컬러를 inherit으로 할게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text decoration을 이건 none으로 해주겠습니다. Normalize가 다 끝났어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자, 여러분 원래 저희가 어떻게 했죠?
A가 없지 않아요?
<clears throat> 아, A는 이제 어차피 여기 들어가죠.
근데 HTML이 없어요.
아, 이걸 왜 썼냐면 normalize는 미리 한번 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어차피 A를 쓸 거잖아요. 여기서 이해되시나요? 이거 클릭하면 어디로 넘어가죠? 이게 지금 A 태그잖아요. 완성, 저희가 다 완성을 했을 때 A 태그가 들어있잖아요. 그죠? 지금은 없어요. 지금 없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제 여기다 A 태그를 넣을 예정이죠. 그래서 미리 normalize를 해준 겁니다. 그럼 이거 이해되시나요? 뭐 안, 여기까지 어렵다 하시는 분 있으면 제가 일단 나중에도 한 번 더 봐드릴 테니까 천천히 해볼게요.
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자, 일단 navbar을 만들었는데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, 이게 되게 안 좋은 겁니다. 자, nav 이게 왜 안 좋을까요? 그럼 이 nav를 여기서만 쓰나요? 어디선가 또 쓸 수도 있죠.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? 두 개가 같이 잡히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게요. nav인데 얘 클래스를, 자, 클래스를 메뉴 1 이라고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얘는 이제 메뉴 1번이에요. 클래스. 그냥 별건 없고 얘가 이제 메뉴 1이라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클래스를 지금 선언을 해줬죠. nav에다가.
네.
쟤를 지정하려면 저희가 어떻게 한다 했죠?
점
점 메뉴 1 이라고 하면 지정이 되겠죠? 자, 얘한테 뭘 걸어줘야 될까요? 저희 다 했었죠. 이거 한번 복습하는 거죠. text align을 걸어야죠. 센터로. <clears throat> 그래야 얘네가 이렇게 가운데 정렬이 깔끔하게 되는 형태가 되죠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이제 추가적으로 CSS를 조금 더 입력해 보겠습니다. 메뉴 1번 밑에 있는 UL에는 이제 뭘 주면 되냐면 저희가 원래 div에 줬던 것들을 넣으면 되겠죠. background color를 좀 줄게요. 샵 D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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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회색이 나와요, 그냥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백그라운드를 줬고 지금 왜 얘가 <clears throat> 이 내비게이션 바가 왜 꽉 차 있죠?
Display block.
맞아요. 디스플레이가 block이라서입니다. 그래서 디스플레이를 inline block으로 <clears throat> 바꿔줄게요. 자, 그리고 이걸 보면 옆에 조금 이렇게 나와 있죠? 그렇죠? 여러분, 이 네모 박스에 오른쪽 왼쪽이 조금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? 얘는 이제 뭘로 처리하면 되죠? 패딩을, 맞아요. 패딩을 0, 10픽셀 주면 되죠. 자, 그리고 얘가 약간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뭘 주면 돼요?
border
border radius를 한 5픽셀 정도 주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이 메뉴 UL이 뭐죠 지금? 얘가 이제 메뉴죠. 얘가 내비게이션 바고 <clears throat> 이 메뉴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거 지금 다 해줬죠. 자, 그 다음 거 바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점 메뉴 밑에 UL 밑에 LI들한테는 뭘 걸어야 돼요 이제? 뭐 걸어야 될까요? Display inline block을 걸어줘야 얘네가 한 줄에 깔끔하게 나오겠죠. 자, 그 다음 너비를 조금 줘볼게요. Width를 200픽셀 정도. 저희가 할 때는 이렇게 안 했는데 이렇게 고정으로 주겠습니다. 패딩을 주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, 그러니까 패딩을 주게 되면 얘네 글자가 좀 달라지면 각각 이 너비가 달라져요. 그래서 이렇게 씁니다. 그냥 고정 너비로, 메뉴 하나당 고정 너비로 이렇게 줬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<clears throat> 이제 이 li에다가 뭘 넣어줘야 돼요? 이제 클릭하면 어디로 가야 되니까 얘네를 A로 만들면 되겠죠? 얘네를 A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A 탭하고 샵 넣어준 거를 이렇게 메뉴 아이템 1을 감싸줄게요. 나머지도 똑같이 하겠습니다. 저는 그냥 얘를 통째로 복사해서 하나, 둘 하고 넣을게요. 그냥. 그리고 여기만 바꿔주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메뉴 아이템 1번, 2번, 3번까지 다 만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지금 어려운 거 없으시죠? 자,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. 이 A에는 이제 뭘 해야 되죠? 점 메뉴 패딩을 줘서 꽉 차게 해줘야죠. 메뉴 1에 li, ul 밑에 li 밑에 있는 a는 뭘 하면 되죠?
디스플레이.
디스플레이, 이거 inline block으로 해도 되고 블럭으로 해도 될 거예요. 전 블럭으로 하겠습니다. Display block을 해주고 그 다음 이제 패딩을 좀 줘볼게요. 패딩 10픽셀씩 주겠습니다. 그럼 얘가 이렇게 확 커지겠죠? 이게 원래 만들었던 거랑 살짝 다르게 생겼는데 그런 거는 이제 width나 이런 부분 좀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저렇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아니면 나는 조금 더 내가 만든 것처럼 위아래가 통통하게 만들고 싶어. 그럼 패딩 10, 20을 반대로 줘야 되네요. 아, 10픽셀. 이런 식으로 뭔가 처리를 할 수 있겠죠. 일단 저는 공통으로 10픽셀 넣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 자, 뭘 하면 되냐? 자, 마지막 하나만 하면 되죠. 뭐만 하면 되죠? hover 처리만 해주면 되겠죠. 점 메뉴 1번 밑에 있는 ul 밑에 li에 hover를 할 경우 뭐가 바뀌면 되죠? 밑에 a에 뭐가 바뀌면 되죠? Color white, background color black 이라고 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메뉴 아이템을 <clears throat> 저희가 배운 클래스와 UL을 이용해서, 그럼 이게 훨씬 보기 깔끔하죠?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던 div와 이제 div만 사용했던 그 태그보다 이게 되게 직관적이잖아요. 내비게이션 바 밑에 ul, li를 이용한 이 리스트가 메뉴로 나와 있다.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죠. 자, 여기까지 일단 강의를 녹화하고 제가.